경기 침체와 부정적인 아파트값 전망 등의 이유로 집을 사기보다는 전세나 월세로 사는 이른바 임대 수요가 늘고 있는데요. 모처럼 서울에서 천이백 가구가 넘는 국민 임대 아파트가 공급됩니다. 어디에서 얼마나 많은 물량이 공급되는지 강용운 기자가 안내해드립니다.
서울시 에스에이치공사가 오는 구일부터 청약 접수에 들어가는 국민임대아파트는 모두 천이백십육 가구, 공급지역은 구로구 천왕 이 지구와 중랑구 신내 삼 지구입니다. 천왕 이 지구는 일, 이 단지의 전용 면적 삼십구 제곱미터 백십삼 가구를 비롯해 사십구 제곱미터 삼백구십일 가구, 오십구 제곱미터 아홉 가구, 팔십사 제곱미터 두 가구가 공급됩니다. 이 가운데 삼백십 가구는 노부부 부양자와 장애인, 국가유공자, 중소기업 근로자, 삼자녀, 신혼부부 등에게 우선 공급됩니다. 또 사십구 제곱미터 서른다섯 가구, 오십구 제곱미터 아홉 가구, 팔십사 제곱미터 두 가구는 해당 지구 철거 세입자용으로 일반인은 신청할 수 없고 나머지 백오십구 가구가 일반에 공급됩니다. 신내 삼 지구는 이 단지 물량이며 삼십구 제곱미터 이백십칠 가구를 비롯해 사십구 제곱미터 사백오십칠 가구, 오십구 제곱미터 스물한 가구, 팔십사 제곱미터 여섯 가구 등 칠백일 가구입니다. 이 가운데 삼십구 제곱미터 백육십삼 가구와 사십구 제곱미터 이백이십사 가구가 우선 공급 물량이고 사십구 제곱미터 칠십오 가구, 오십구 제곱미터 스물한 가구, 팔십사 제곱미터 여섯 가구 등 백이 가구는 철거 세입자용으로 특별 공급됩니다. 임대보증금과 월 임대료는 천왕 이 지구의 경우 일 단지 삼십구 제곱미터가 삼백팔십만 원에 이십육만 원, 사십구 제곱미터 오천육백칠십오만 원에 삼십사만 원, 이 단지 사십구 제곱미터 사천구백팔십육만 원에 삼십일만 원, 오십구 제곱미터 오천구백칠십일만 원에 삼십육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팔천육백오십팔만 원에 오십이만 원 수준입니다. 또 신내 삼 지구 이 단지 삼십구 제곱미터가 이천구백칠십일만 원에 이십삼만 원, 사십구 제곱미터 사천사백오십오만 원에 삼십만 원, 오십구 제곱미터 오천삼백육십육만 원에 삼십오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팔천구십오만 원에 오십삼만 원 수준입니다. 천왕 이 지구 일, 이 단지와 신내 삼 지구 삼 단지는 분양주택과 임대주택이 혼합 배치된 신규 공급 단지입니다. 서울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주이면서 월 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 평균 소득의 오십 퍼센트 이하인 저소득층에게 우선 공급되며 입주 예정일은 천왕 이 지구 일 단지와 신내 삼 지구 이 단지가 오는 십이월, 천왕 이 지구 이 단지는 내년 이월입니다. RTN 뉴스 강용훈입니다.